안녕하세요, 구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예, 아디오스 군생입니다. 보통 아디오스를 제가 지금 거의 그쵸? 작은 7cm 분에 들었을 때가 벌써 이 상품을 봤을 때가 조그만 거예요. 예, 요만한 외두를 봤을 때 거의 한 3년? 예, 3년 전엔 저는 이 상품을 봤어요. 요만했을 때부터. 예, 그래서 이 상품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거기 사장님께서 커팅 작업도 하시고 뭐하고 하면서 이렇게 계속 봤는데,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처음에는 못 샀고요. 예, 나중에 어느 정도 이렇게 수량 뭐 이렇게 해서 좀 해서 저도 이제 많이는 못했어요. 예, 조금 조금씩 해봤는데 이게 커팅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보통 뭐 2두가 잡힐 수도 있고요, 3두가 잡힐 수도 있고 4두까지 잡힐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적으로 그 이상 두수는, 예, 조금 나오긴 나와요. 나오긴 나오는데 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 상품도 지금 저하고 거의 올 언제더라? 하여튼 좀 소요가 됐어요. 시간이 지났고 거의 저하고 장마, 여름 다 지내면서 저희 집에서 처음에는 이 입장이 아니고요. 약간 그 물 많은 입장, 약간, 예, 그런 입장인데 저희 집에서 이제 장마 여름을 지내면서 입장 적응 다 하고 어느 정도의 기본 적응도 다 하고, 자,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분을 보시면 지금은 이제 가을에서 이제 겨울로 이제 접어드는 약간 그런 시점이잖아요. 근데 이제 한겨울에는 이 지날 때 이 상품도 약간 통통이 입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 조절, 예, 그런 거 하실 때 만약에 케어를 하신다면 조금 수분 조절 하시는 데서 조금 약간 어느 정도의 물량을 줘 보시고요. 생기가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 예, 그런 거 조금 판단하시면 되시고요. 너무 푹푹푹 한여름에는 입장을 빵빵하게, 예, 올리시는 거는 고객님 환경에서 정말 통풍이 잘 되거나 일사량에 있어서 이 고객님들의 그 배합토의 물마름이 좋거나, 예, 뭐 어떤 이런 조건들이 있겠죠. 그런 부분에, 예, 괜찮으시면, 예, 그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아니다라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드시면 조금 그런 부분은 고객님들이 수분량을 주실 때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 분을 제가 뽑아 볼게요. 여기 조금 지저분한 이런 하엽만 정리하고요. 이게 원래는 다 잎장이었어요. 근데 한여름을 지나면서 통통이 잎이다 보니 이게 통통이 잎이에요. 예. 근데 수분량을 너무 푹푹푹 줘버리면 분명히 무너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딱 굶겼다가 한 번씩 케어해서, 아니 한 번씩 주고 좀 굶겼다가 한 번씩 주고, 예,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 숙달을 하면서 <clears throat> 올 이 무더위를, 예, 아무 문제 없이 잘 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상품들이 이렇게 하엽이 많은 시기가 있어요. 많이 질 때 있죠. 예, 그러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얘는 그래도 얼굴 수형이 그래도 이렇게 모여 있어서 빈 공간이 조금 덜 하잖아요. 근데 정말 하엽이 많은 상품들이 있어요. 예, 한 번도 정리를 안 하셨거나 한 번 정리하셨는데 또 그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나면서 하엽이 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저희가 이제 집사람하고 하엽 정리를 꾸준히 계속 하고는 있어요. 예. 네, 이게 핀셋으로 당기고 뭐 하는 것도 오래 하다 보면요, 진짜 손 마디마디가 다 아파요. 예, 이게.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엽 뜨면 이렇게 빈 공간이 많이 생기죠. 예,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도 이 상품은 약간 통통이 잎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분이 들어가면서 이 잎장이 펴지면서 이 공간이 빨리 커버가 될 거예요. 하지만 얇은 잎장들은 절대 그러지 않아요. 얇은 잎장을 다 띄고 나면 아마 많이 느끼실 거예요. 하엽 많은 상품들. 그러면 완전히 이렇게 <laughs> 휑하죠. 그 휑한 거를 어떻게 하셔야 돼요, 고객님? 수분을 줘서 그 잎장을 올려야 돼요. 그러다 보면 처음에 색깔이 있는 상품들도 물 몇 번 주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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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예, 그리고 이 얇은 잎장이 이만큼을 커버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한 달이라는 시간을 그 식물에 투자를 해야 돼요. 예, 그래야지 하엽 정리가 끝난 그 빈 공간들이 얼추 메꿔져요. 그것도 계절이 좋았을 때는 수분량 턴을 어느 정도 이렇게 계속 꾸준히 이렇게 공급을 할 수 있지만, 계절이 안 좋은 시기에는 물턴을 잘못 잡아버리면, 왜 이 빈 공간 때문에 안 이쁘잖아요. 예, 공간이 휑휑휑 막 있으니까. 그러다 보면 거기서 <laughs> 올리다 보면 이게 먹지 말아야 될 수분까지 이렇게 당기다 보면 식물이 망가져요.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이 있고, 지금 보시면 거의 올피트예요. 마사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피트가 오래된 상품에서 보세요. 뿌리가 여기 봐보시겠어요? 어찌 보면 죽고 살고 죽고 살고 계속해요. 이 안 자체에서 어느 라인을 타서 뿌리가 이제 뻗어 나오겠죠. 예, 거기서 이렇게 되는 거고, 제가 이제 혹시라도 올해는 이제 거의 이제 다 분갈이를 얼추 이제 다 마치셨고, 내년 여름에 혹시라도 이제 분갈이 하는 시기에 조금 힘드신 계절이 오다 보면 분명히 케어를 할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이 컵 안에 이 식물이 뭘로 심겨져 있냐, 예, 그거를 항상 한 번은 확인하시고 식물에 대한 케어를 하셨으면 해요. 예, 그리고 이렇게 피트모스에 식물을 받았을 때 식물이 푸릇푸릇 연들연들하냐, 아니면 이렇게 다 기본 이상으로 시간이 지나서 잡아졌냐, 이것도 고객님들이 식물의 이 입장이나 식물 상태를 보고 케어하시면 되세요. 이미 다 이 피트모스에 굳혀진 아이를 여름에 뭐 케어하고 뭐 한다고 이렇게 날이 후끈후끈하고 한데 비를 맞춰서 여기까지 수분을 당겨 버리죠. 그럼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다 그게 <laughs> 아무리 통풍을 하고 뭐하고 해도 다 물러서 다 녹아내릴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흙 배합의 배수층 그런 부분하고 피트라는 이 상품이, 흙 배합이 시간이 오래됐을 때 이게 과자처럼 느껴지잖아요. 그쵸? 바삭 바삭 바삭하고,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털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잔잎은 얼추 제거를 했고요. 자, 간단해요. 다른 게 아니에요. 이게 찔렀을 때 되게 힘들게 들어가요. 벌써 과자예요. 그쵸? 과자로 됐기 때문에 이 겉에는 수분이 묻어서 뭐 이렇게 통풍이 되거나 뭐 했을 때 말라요. 하지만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과자가 된 상태에서 이 뿌리가 쭉 당겨서 올라가죠. 그러면 이 식물이 수분을 당기려면 뿌리에서 올라가서 이 가운데 목대 있는 부분 있죠. 예. 일단은 거기서 만날 거야, 당겨 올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안에도 과자예요. 예, 오래되면. 왜냐면 지금 이렇게 건드렸을 때 밖이, 그러니까 얼마 이렇게 오래 안 된 이런 상품, 이런 배합토들은 바깥에는 흐물흐물흐물흐물 떨어져야 돼. 툭툭툭 쳤을 때. 근데 지금 되게 뻑뻑하잖아요. 그쵸? 이미 겉에도 이 피트모스로 식재가 된 지가 오래된 거고, 이 속은 어때요? 더 딱딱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수분을 잡고 뭐 하시는 데 있어서, 아휴, 안 부스러져. 예. 있어서 겉은 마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속은 이미 한가득 수분이 차요. 물이. 예. 그 물이 어느 정도, 다육이는 말씀드리죠. 어느 정도 수분을 먹고 이 다육이가 버텨야 돼요. 그리고 성장을 해야 되고. 근데 이렇게 이게 지금 고운 피트가 아니에요. 예, 중간이나 약간 어느 정도 굵은 피트인데도 피트가 굵으면 배수층이 잡혀요. 근데 이렇게 딱딱해져 버리면 어떻게 했어요, 고객님들? 다 당겨서 이렇게 모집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 속까지 말으려면 시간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몇 달이 걸려요. 예. 그래서 항상 케어를 하실 때도 이 안에 어떤 뭐로 이 식물이 식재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있나, 그것까지 고객님들이 조금만 신경을 쓰셔서 수분턴을 잡으실 때 조금만 주의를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굶겨있던 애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까 전에 영상 자막이 뿌리를 털다가 모르겠어요. 이게 뭐가 <laughs> 다 됐는지 갑자기 화면이 종료돼 가지고 지금 제가 이제 뿌리 털면서 아까 이제 어디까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지금 제가 여기까지 했는데 중간에 저 혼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벌써 식물은 여기까지 다 이렇게 했고, 아까 전에 이제 분명히 털고 이 정도 뿌리였어요. 예, 그래서 뿌리 상태는 되게 건강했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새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아까 제가 이제 그 피트에 이제 케어나 뭐 이런 과정에서 그런 거는 아까 제가 뭐 다시 봐야 되는데 <laughs> 만약에 안 됐으면 다음에 요런 타입의 식물을 식재를 하면서 다시 한번 그 부분은 <clears throat> 제가 보겠고, 일단은 요렇게까지 작업은 됐는데, 짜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예, 그래서 지금 <laughs> 일단 저장고항을 좀 지웠고요. 요렇게 요런 타입 피트가 이렇게 많은 건 이제 케어 방법은 제가 아까 설명 부분에 만약에 끊겼으면 다시 한번 다음번에, 예, 그거는 설명을 드리겠고요. 일단 요 정도 잘랐고 이제 식재를 바로 할게요. 예, 저는 수형은 이렇게 한번 잡아 볼게요. 예, 이렇게 해서 식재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뿌리 깊이, 흙 깊이 약간 제가 이렇게 뿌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가운데 포집될 수 있도록 살짝 공간을 했고요. 예, 그래서 이 높이하고 이 높이하고 어느 정도 이제 눈높이로 해서 맞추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일단 아까 다 맞춰 놨어요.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칠게요. 그리고 이 빈 공간을 이제 마사로, 아니, <clears throat> 흙을 조금 더 채우셔 가지고, 예, 하시면 되고, 어차피 이 잎장이 올라와야 돼요. 그쵸? 아마 살짝 들어주세요. 예, 들고 이 여기는 누르면서 살짝 드세요. 그 다음에 높이를 이렇게 맞추시면서, 예, 넣어주시면 되세요. 예, 여기도 일단은 더 넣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올라와야죠. 이렇게 누르시면서 살짝, 예, 살짝 하면서 최대한 흙을 뿌리가 있는 쪽으로 이제 이따가 저 핀셋으로 밀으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서 잎장을 이렇게 잡으세요. 그래서 들으세요. 예, 들으시고 여기 조금 더 올릴게요. 이렇게 이게 걸리니까요. 이런 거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안 올라오죠. 예, 같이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흙을 넣어주세요. 왜냐면 이게 윗입장이 묻혀버리다 보면, 예, 나중에 추운 이렇게 겨울철이나 뭐 할 때 보면 얘가 약간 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띄어서 올려주는 것도 나쁘진 않으세요. 예, 이건 일단 여기까지 채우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놓으니까, 예, 핀셋으로 해서 조금 더 눌러주시면서 안쪽으로, 예, 밀어주세요. <clears throat> 지금 얼추 높이는, 식물의 높이는 화분 위에 높이하고 얼추 맞아요. 여기서 흙을 조금 더 넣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마사로 마감을 하셔도 되세요.
거의 높이가 맞았기 때문에 일단은 밑에 처진 부분 누르시면서 들고 마사로 최대한 밑장 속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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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시면 되세요. 예, 누시고 여긴 나중에 할 거고요. 이제 이쪽 부분, 예, 이쪽 부분도 지금 높낮이가 얼추 맞았거든요. 이 부분도 누르시고 살짝 드셔서 안에까지 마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놓으시면 되세요. 예, 그래서 높낮이 맞추시면 되시고요. 여기 그리고 이쪽. 자, 일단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돌려보셨을 때 거의 얼추 마사가 다 들어갔고요. 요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누르시면서 살짝 안으로, 예, 이게 분 안으로 너무 박혀 있다 보면 약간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고객님들이 항상 다른 건 아니에요. 항상 이렇게 관수식으로 담갔다 뺐다는 조금 나실 수 있는데, 이제 위에 상면에서 이제 흠뻑 주시다 보면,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이렇게 물이 맺혀 있거나 뭐 하다 보면 가끔 이제 계절이나 뭐 어떤 부분에서 안 맞다 보면 이제 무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만 유의하시면서 하시면 되시고요. 거의 끝났어요. 네, 그리고 자, 그래서 핀셋을 하셔도 되고, 이게 손이 들어갈 정도면요, 이렇게 살짝 살짝, 예, 살짝 살짝 하시고, 아마 제가 이렇게 분갈이 영상을 하면서 아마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이 아마 비슷비슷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예. 이제 여기서 고객님들이 물턴을 잡고 어떻게 이렇게 하냐, 지금 아까 보시다시피 새 뿌리가 나오고 있고, 원뿌리에서 일단 아직 뿌리 싱싱하고요. 그 다음에 요만큼 제가 지저분한 어느 정도 이렇게 잔뿌리만 좀 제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첫물, 둘째 물, 셋째 물, 넷째 물, 거의 이게 길면 한 달이 걸릴 수가 있고요. 짧으면 그 전에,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물턴을 잡으시면서 항상 말씀드리죠. 이 분 사이즈, 그쵸? 분 사이즈에 있어서 흙이 뭐 이만큼 들어갈 수 있고 이만큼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흙에 비례해서 물턴을 잡아 보시면서, 식물은 항상 뿌리를 건들며 몸살을 100% 해요. 그쵸? 그러면서 식물을 한번 쳐줬다가 올라갈 거예요. 그게 보통 한 3턴에서 4턴 정도 들어갔을 때, 예, 저는 그래서 요 아디오스를 3일 정도 왔다 갔다, 예, 온도는 어느 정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새 뿌리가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어느 정도 내려갈 수 있고, 이 작업한 상품들을 이렇게 분갈이한 상품들을 너무 뿌리가 있는 상품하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계속 춥게 춥게 계속 기르시잖아요. 그러시다 보면 이 뿌리가 뻗는 과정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쭉 가야 되는데, 너무 춥게 기르시면 뿌리가 이 속도, 내려오는 속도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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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예, 생각을 <laughs> 하시고 되시고, 이제 활착을 해서 다음에 또 이쁜 모습으로 고객님들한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아디오스 분갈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